지수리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바로 내신 점수 팍팍 올리기입니다. 사실 저는 고등학교에 입학할 때까지 공부에 관심이 없었어요. 공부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공부를 안 했고 공부에 대한 필요성도 못 느꼈죠. 그런 상태에서 첫 중간고사를 치르게 됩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네, 기본기가 없던 제가 시험을 잘 봤을 리가 없겠죠. <laughs> 전체적으로 다 좋진 않았지만 수학을 6개 맞고 28점이라는 충격적인 점수를 받게 됩니다. 28점을 받으니까 너무 충격적이고 제 자신이 너무 쪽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는 안 되겠다. 공부를 하자. 공부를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공부를 시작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공부하는 방법을 모르잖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무지 그 상태. 그래서 친구들과 선생님을 붙잡고 막 이것 좀 알려달라, 저것 좀 알려달라 하면서 어느 정도로 무식했냐면 미지수 X 있잖아요. 그 X가 왜 X인지 그걸 이해를 못했어요. 왜 X가 이번엔 20이었고 왜 여기선 또 40이고 여기선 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제 상식으로는. 친구들에게 굉장히 미안하네요. 지금 생각하니까. <laughs> 어쨌든 그렇게 친구들과 선생님의 도움을 받으면서 조금씩 개념을 익혀나가고 공부 방법을 터득했는데요. 그 다음 시험 결과가 바로 엄청 좋아지지는 않았어요. 근데 수학은 한 70점 정도 맞았던 것 같아요. 28점에서 70점은 저에게 굉장히 큰 성과였습니다. 그렇게 공부 방법을 터득하니까 공부가 재밌어졌고 또 성적이 오르는 게 보이니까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아, 좀 더 잘할 수 있을 텐데 이걸 왜 틀렸지? 하면서. 그렇게 고등학교 2학년이 되어서는 전과목 평균 전교 1등을 달성하게 됐습니다. <laughs> 자랑하는 거 아니고요. 그렇게 멍청했던 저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공부 방법을 적용시켜서 대학교는 수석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이 정도면 공부 방법 조금은 믿을만 하겠죠? 일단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 공부법은 그냥 참고만 하시고 모든 걸 이대로 해야 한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저 한 사람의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결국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공부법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첫 번째로 내신을 올리기 위해서는 교과서로 공부해야 합니다. 너무 뻔한 말인가요? 하지만 중요합니다. 저는 무턱대고 문제집만 풀다가 성적을 망친 케이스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 제 공부 방법이 잘못됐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부터 문제집을 다 버리고 수능 대비를 위한 EBS 교재 제외하고는 단 한 권의 문제집도 사지 않았습니다. 선생님들 교과서 보고 참고해서 문제를 내시죠. 그리고 수업은 교과서로 하잖아요. 가끔가다 EBS 문제집으로 수업을 진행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럼 그게 교과서인 거예요. 결국엔 수업을 진행하는 교재로 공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 모르는 거는 해결될 때까지 물고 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모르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선생님께 여쭤보는 게 가장 빨라요. 저는 이런 포스트잇을 이용해서 모르는 문제에다가 표시를 많이 해놓는데요. 어떤 점이 궁금했는지 간략하게 적어놔야 돼요. 궁금한 거를 간략하게 써놔야지 나중에 잊어버리지 않고 물어볼 때 정확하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포스트잇으로 표시를 해놓고 그 해당 과목 선생님이 시간이 나실 때마다 찾아가는 거예요, 선생님한테. 시험 기간이 아니더라도 궁금한 게 생기면 바로바로 여쭤보는 게 좋겠죠. 근데 해결이 됐다고 바로 떼는 게 아니라 다른 색깔의 포스트잇을 붙여서 나중에 시험 공부를 할 때 표시들을 보고 간략하게 써놓은 질문에 내가 다시 답할 수 있는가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답을 확인할 수 있을 때 떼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 하지만 저는 끝까지 떼지 않습니다. <laughs> 네, 그 다음은 노트 필기법입니다. 여러분 중에는 머리가 비상해서 필기를 하지 않아도 쏙쏙 들어오는 분들이 계시겠죠? 하지만 저는 그렇지 않았어요. <laughs> 필기를 해서라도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노트를 정리하다 보니 터득한 필기법인데요. 노트 필기 첫 번째 팁! 노트를 아끼지 말자! 여러분, 노트 싼 거는 500원부터 뭐 비싸봐야 3,000원? 그 안에서 다 살 수 있잖아요. 이렇게 저렴한 노트, 나의 성적을 위해서라면 아끼지 마세요. 노트 필기할 때 노트에 공간이 남아도 대분류가 끝나면은 그냥 넘기는 거예요, 장을. 이것과 이것 둘 중에 뭐가 더 눈에 잘 들어오시나요? 얘는 이제 고등학생 때, 고등학교 2학년 때 했던 거고 얘는 대학생 때 필기한 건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노트를 안 아끼게 됐어요. <laughs> 이렇게 보시면 분류가 끝났죠? 그러면 공간이 남아도 다음 장으로 넘기는 거예요. 왜냐면 그래야 분류별로 정리를 해서 보기가 편하고 공간이 좀 널널하면 다시 찾아보기도 훨씬 편합니다. 솔직히 이렇게 빽빽한 거 다시 보기 싫잖아요. 이거 언제 다 읽고 있어요, 그쵸? 근데 여기서 딱 보면은 딱딱 보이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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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노트를 딱 폈을 때 눈에 잘 보이게 만드는 거예요. 빽빽하게 가득 차 있으면 아무리 정리를 잘 해놨더라도 보기 싫어지는 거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노트를 널찍널찍하게 쓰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팁! 색깔펜 이용하기인데요. 이거 너무너무 유명하죠. 보통은 연필, 파란펜, 빨간펜, 형광펜 이 순으로 하라고 많이들 하시는데 저는 여기서 순서만 조금 다르고 똑같아요. 저는 연필, 형광펜, 색깔펜 순서입니다. 일단 색깔펜 위에 형광펜을 칠하면 지저분해지는 게 싫어서인 것도 있지만 형광펜이 색깔펜보다 면적이 넓기 때문에 한눈에 들어오게 요약하기 편하거든요. 노트 필기할 양이 너무 많아서 직접 못 쓰겠다 그러면 유인물에다 해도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이죠. 너무 지저분한가요? <laughs> 이제 공부할 때마다 색깔펜을 바꿔가면서 공부를 해서 이렇게 된 거고요. 일단 연필로 한번 쓱 읽어요. 그냥 읽어요. 정말 머리에 안 들어오면은 그 문단만 말로 한번 따라 읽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연한 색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하늘색이나 회색 같이 좀 연하게 칠해지는 형광펜을 시작으로 그 다음 이런 분홍색 있죠. 얇은 형광펜으로 색칠할 수 있는 거, 그거로 번갈아 가면서 색칠을 하고, 그 다음 눈에 잘 띄는 노란 형광펜을 색칠하고 가장 잘 띄는 노란색으로 제일 어려웠던 개념을 한 번씩 체크하는 겁니다. 여기도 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죠. 연필, 파란 형광펜, 노란 형광펜, 그리고 색깔펜 그렇게 되어 있어요. 사실 프린트물은 남한테 보여줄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읽기 편한 방법으로 여러 번 읽어도 아무도 뭐라 안 합니다. 결국 본인이 알아보기 가장 좋은 방법으로 표시해가면서 읽는 겁니다. 자, 이번엔 암기법인데요. 첫 번째는 이야기로 만드는 겁니다. 억지로 이어져도 괜찮아요. 하나의 단락단락을 이야기로 만들어 보세요. 훨씬 기억에 잘 남습니다. 모든 내용을 이야기로 만들라는 게 아니에요. 정말 외워지지 않는 부분, 정말 사전적인 개념을 외워야 할 때도 있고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있잖아요. 그럴 때 이야기로 만들어서 외우는 겁니다. 이렇게 만든 이야기를 식사하면서나 친구들한테 가끔 툭툭 이렇게 던져보세요. 이야기를 던지면서 다시 상기를 시키는 거예요, 저한테. 그럴 때 기억이 안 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바로 찾아보는 겁니다. 내일 찾아봐야지, 좀 이따 찾아봐야지, 이건 안 돼요. 오늘 끝나고 찾아봐야지 이러면은 까먹어요. 내가 까먹었던 게 뭔지 까먹어요. <laughs> 이렇게 이야기로 만들어서 계속 계속 상기를 시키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외워집니다. 그 다음은 위치로 암기하는 방법인데요. 여길 보시면은 이렇게 필기되어 있는 위치가 있잖아요. 이렇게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놨으면 좀 더 눈에 기억이 잘 남겠죠. 대분류가 무엇인지, 여기에 뭐뭐뭐가 있었는지 이렇게 보다 보면 위치가 기억이 납니다. 문제를 봤을 때 어떤 분류의 내용을 묻는 것인지 파악하고 머릿속에서 그 위치를 생각해내는 겁니다. 이거는 주관식 문제까지는 어려울 수 있어도 객관식 문제에서는 적어도 아닌 건 골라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필기를 했을 때 여러 번 쳐다보는 거예요. 이렇게 큰 그림을 보는 거죠. <laughs> 이렇게 위치들이 외워질 거예요. 그러면은 나중에 이거 하나가 기억이 안 날 수가 있어요. 만약에 HIT가 기억이 안 났다? 그럼 아, 이거 무슨 뭐였지? 아, 거기 이렇게 중간에 좀 길었던 거 영어였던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게 될 거예요. 한번 저 믿고 필기하고 나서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이렇게 지그시 쳐다봐 주세요.
도움이 될 겁니다. 위치를 전체적으로 파악하는 거예요. 크게 세부 사항을 하나하나 꼼꼼히 볼 필요는 없고 딱 보면서 너네 이런 내용이구나 하면서 넘기면 돼요. 위치로 외울 때는. 네, 이렇게 공부할 만큼 공부했다면 이제 내가 선생님이 되어서 누군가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친구들이 물어보면 가르쳐줘도 좋고 저는 저 스스로를 가르치는 방법을 많이 사용했는데요. 말로 내뱉는 거죠, 결국에는. 근데 대신에 내가 나의 선생님이 되어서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혼잣말로 자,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알아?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렇게 저렇게 된 거야. 참 쉽지? 라면서 저한테 다시 한번 각인을 시켜주는 겁니다. 내가 남을 가르쳐줄 수 있을 때 이 공부는 완벽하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말로 내뱉으면 암기에도 도움이 되는데 이해에도 도움이 되는 거 아시죠? 처음에는 부끄러울 수 있는데 나중에는 익숙해질 거예요. 이 방법이 없으면은 완벽하게 외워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시험 기간이 되면은 모든 과목을 하루에 다 조금씩 조금씩 공부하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그 방법이 맞는 분한테는 좋지만 저는 그 방법이 맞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사용한 방법은요. 보통 시험 한 달에서 3주 전에 시간표가 나오잖아요. 시험 시간표가 나오면 그 시험 시간표를 토대로 나의 공부 스케줄을 짜는 겁니다. 만약에 월요일부터 시험을 본다 하면 일요일에 월요일 공부를 하겠죠. 그러면 토요일에는 화요일 시험 공부를 하고 금요일에는 수요일 시험 공부를 하고 목요일에는 목요일 시험 공부를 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 거예요. 그 다음 수요일에는 월요일 시험을 다시 공부하겠죠. 그렇게 하루에 두 과목에서 세 과목만 공부하면 됩니다. 생각보다 공부양이 많지 않아요. 3주 전부터 그렇게 하다 보면 한 과목을 적어도 4번 이상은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학교에 가지 않는 주말에는 어려운 과목을 하나씩 더 추가해서 공부를 하면 좋겠죠. 그 다음 이 방법은 좀 오글거릴 수 있는데 필요합니다. 매일매일 공부하다 보면 너무 힘들잖아요. 진짜 지치고. 그래서 하루하루 색다른 나만의 결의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오늘은 글씨를 좀 예쁘게 써볼까? 아니면 오늘은 좀 활기차게 공부해보자. 오늘은 3시간 안에 공부 양을 다 끝내고 그동안 못 봤던 드라마 한 편을 봐야지. 아니면 잉크가 얼마 안 남은 펜이 있네? 오늘은 이 펜을 다 쓸 때까지 공부를 해보자. 이렇게 사소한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하루에 하나씩. 그러다 보면은 좀 더 공부를 활기차게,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 노력하는 겁니다. 노력이 없이 결과를 바란다면 그건 요행이고 배짱이 심보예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노력을 하고 그럼에도 결과가 안 나온다면 나의 공부법을 돌아보는 거예요. 내가 뭘 잘못했지? 내가 어떤 부분이 잘못됐길래 이렇게 됐을까? 라고 생각하면서 공부법을 돌아보는 겁니다. 나만의 공부법 없이 그저 하라는 대로 하다 보면은 성적이 오르는데 한계가 있을 거예요. 노력은 필수입니다, 여러분. 노력하다가 너무 힘들면 잠깐 쉬어도 돼요. 너무 매일 공부에 매달릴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드라마 볼 거 다 보고 놀 거 다 놀고 공부도 했어요. 놀 거 이만큼 놀았으면 대신에 공부를 이만큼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적을 위해서 노력하는 거 중요하지만 결국에 여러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나 자신을 싫어하면서까지 공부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즐겁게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힘들고 지치면 잠깐 쉬어가도 되니까 잠깐 쉬는 그 사이에 너무 자신을 자책하지 마세요. 잠깐 쉬어서 에너지 충전하고 그 에너지로 다시 공부하면 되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 잘 될 겁니다, 여러분. 알겠죠? 네, 이렇게 저의 공부법을 알아봤는데요. 얘기하고 나니까 생각보다 별게 없네요. 특별한 걸 기대하셨던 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저 한 사람의 방법을 얘기 드린 거고, 여러분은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필요한 게 있으면 쏙쏙 뽑아가면 되는 거고, 에이, 이런 거 다 하는 거고 다 알아, 나한테 안 맞아 하면 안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한테 맞는 공부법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지수리로 놀러오세요.